안녕하세요. 엄마와함께하는코딩육아 J코딩 청풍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방송은, 어, 지금 보시는 방송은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를 통해 서비스하고 있으며 실제 내용이 들어가기 앞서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농구공을 먼저 바구니에 넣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작을 클릭하고 농구공을 던지기 위해 스페이스 키를 누릅니다. 화살표가 초록 범위에 들어가면 농구공이 바구니에 들어가고 그렇지 않으면 농구공이 바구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N은 농구공을 회전시키는 각도를 조절하기 위해 사용하는 변수고요. 자, 그래서 해야 될 건 농구공 스프라이트에 어, 시작을 클릭했을 때 농구공 스프라이트 키를 좌표 마이너스 백사십에 마이너스 백십오 위치로 이동시키는 것, 초기값이죠. 실패를 받았을 때 육십 번 반복시켜라. n 변수를 육만큼, 그리고 스프라이트를 시계 방향으로 n 변수만큼 회전시켜라. N 변수를 육만큼 회전시키는 건 이 삼백육십 도 돌리는 그런 폼이 되겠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 클릭 농구공, 농구공 스프라이트에 시작을 클릭했을 때 좌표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마이너스 백십오로 위치시켜라. 순서가 없기 때문에 뭐 일단 한번 볼까요? 순서가 보통 제일 앞에 나오니까 제일 앞에 한번, 아, 여기 x를 영 콤마 영으로 이동하라 라는 말 때문에 이걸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마이너스 백십오로 변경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실패 메시지를 받았을 때, 실패, 실패, 실패를 받았을 때, 자, 여기서 m 변수를 육만큼 바꿔라. 데이터 항목에서 m 변수를 육만큼 바꿔라. 이게 순서는 아니네. 아니네요. 네, 실패 메시지를 받았을 때 이게 빈 거 있죠. 이. 그래서 m 변수를 육만큼 바꾸고 이걸 육십 번 반복하라고 돼 있죠. 육십 번 반복시키시오. 자, 육십 번 반복을 시키면 됩니다. 육십 번을 육만큼 바꾸고 농구 스프라이트를 시계 방향으로 m 변수만큼 이동하라. 자, 동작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을 m만큼 데이터에서 n을 가져와서 m도만큼 돌리기, 회전시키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유의사항에는 뭐 지시한 사항에 설명한 블록만 써라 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음, 지금 일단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수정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해준 게 여기 초기값 시작했을 때 이 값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마이너스 일이오, 그리고 실패를 받았을 때 육십 번 반복 육만큼 바꾸고 n도 돌기를 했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답을. 자, 농공에 네, x를 마이너스 백사십에 마이너스 일이오, 그리고 육십 번 반복 실패를 받았을 때 육십 번 반복 육 바꾸고 n도 돌리기죠. 한번 어떻게 동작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구동은 아, 여기 지금 농구가 농구공이 초기값이 있고요. 이 스페이스 키를 네, 이렇게 아무데나 날아가는 거고요. 이게 녹색 위치에 들어가면 농구공이 골이 나는 프로그램이죠. 이렇게 골이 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럼 어떻게 동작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바구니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네요. 일단 초기값 위치만 설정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초록값 역시 어, 이 그림들 뒤에 물려놓은 거고요. 위치값, 초기값, 그 다음 화살표는 아르비로 동작하는 게 있어야겠죠. 그래서 일단 스페이스 키가 누르기 전까지 십만큼 움직이는 거네요. 십만큼 계속 움직이는 겁니다. 벽에 부딪힐 때까지. 벽에 부딪히면 튕기게 하는 거고. 그래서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까지만 반복하는 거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이게 녹색에 닿은 날을 판단해서, 아, 닿은 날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만 닿아도 되는 거네요. 볼까요? 이렇게 닿아도 되는 거죠. 아, 아 원래는 원래는 이게 이 안에 녹색 안에 화살표가 들어가야지 동작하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프로그램은 어, 여기 닿은 나로 판단을 하네요. 몰랐으면 이 안에 넣기 위해서 애를 썼겠네요. 네, 그래서 성공을 방송하고 실패를 방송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구공에서 나머지를 처리하게 됩니다. 일단 초기 어, 크기와 위치 그리고 방향을 설정을 한 거고요. 변수 n 값을 네, 고정을 한 거죠. 아, 이걸 말 하지 않았는데 보시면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이렇게 뭐, 자, 그래서 보시면 이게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공이 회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약간 어떤 n을 육만큼 바꾸고 육십 번 반복하는 삼백육십 도 돌리는 그런 거죠. 육육 삼십육이니까. 네. 근데 어, 공의 이 문양 때문에 삼백육십 도를 돌리지 않아도 그냥 계속 도는 것 같이 보이는 효과도 있네요. 자, 그래서 초기값 하고 보이기를 하면 아예 보이는 거죠. 이제 초기 위치로 농구를 가져오는 거. 성공을 받았으면 역시 공을 돌립니다. 공을 돌리고요. 그리고 영 콤마 영, 아, 영 점 오 초 동안 농구공을 중앙으로 옮기고 다시 이백에서 마이너스 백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사라지게 공 들어간 것처럼. 음, 제가 보기에는 숨기기보다는 그냥 이 앞이니까 형태로 이게 좀 리얼하지 않을까요? 이게 이런 거죠. 아, 이게 지금 들어간 그림이 나오지가 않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냥 수, 음, 숨기지 않고 저 같으면 여기 담겨진 그림처럼 만들 것 같은데, 바구니를 바구니를 지워. 지우개. 어? 음, 지우개가, 지우개가, 지우개 펜, 지우개. 어? 아, 이 지우개가, 아, 어. 두 개네요. 일단 이걸 지우고, 이 정도로만, 아, 이 뒤에. 그니까 이게, 아, 백, 백, 백. 자, 아, 할 수 있겠네요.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 네, 이걸 복사해서 똑같이 갖다 놓고, 이 친구는 앞에 걸 지우고 이 친구는 뒤 걸 지우고 하면 되겠죠. 볼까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이 스크립트도 복사 여기 넣어주고요. 어, 아, 스크립트가 똑같이 되어 있으니까. 자, 이걸 이 친구를 제일 앞으로 가져오고 형태를 맨 앞으로 순서를 가져오고요. 됐죠? 깜짝 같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걸 그래서 다시 짠 하면 음, 그래서 이 친구는 다섯 번째로 물리고 짠, 짠 했는데, 자, 농구공 두 번째로 물러나기, 두 번째로 물러나기가 안 되네요. 물러나지 마. 맨 앞으로 순서를 바꾸고, 아, 이거 아닌데. 자, 일단 맨 앞이고, 이런 그림을 원한 거죠, 저는. <laughs> 네, 그래서 일단 뭐 해보고 싶은 건 해야 되니까 일단 맨 앞으로 순서를 바꾸고 메시지를 날려줍니다. 그러면 이걸 뭘로 바꿔주냐면 새 메시지 꼬린, 꼬린을 넣어줄게요. 꼬린 하고 싶은 건 해야 됩니다. 프로그램에서는. 네. 꼬린을 방송하면 이 바구니가 꼬린을 받고 꼬린을 받고 다시 맨 앞으로 순서를 갖고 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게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아, 이게 아니죠. 이게 있으면 자, 짠, 꼬린 됐죠. 네. 공이 사라지는 것보다 이 그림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네. 바구니가 너무 작죠? 네, 이런 그림이죠. 네, 아무튼 그리고 이제 랜덤 방향으로 슝슝 날아가는 거. 실패를 받았으면 일 초 동안 X 이백오십은 날아가는 게 정해져 있는데 Y를 영부터 이백 사이에 아무 때나 던지는 겁니다. 이렇게 슝슝슝슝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역시 어, 공을 받으면 이렇게 돌리는 건 똑같은데 이 두 개를 나눠 놓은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육십 번을 돌리는 것과 삼십 번을 돌리는 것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 않나요? 자, 이게 삼십 번 돌린 거고요.
자, 아, 이게 육십 번 돌리는 거죠. 육십 번. 그리고 이건 서른 번 돌리는 거. 서른 번. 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걸 원하면, 자, 영 콤마 영 지금 있는 공의 위치가 어디죠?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일이오죠. 그럼 중간, 중간을 살짝 이렇게 가는 거죠. 원래 포물선, 지금 직선, 직선이라서 좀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포물선으로 보면, 자, 원래 마이너스 백사십에 일이오, 중간이 얼마죠? 마이너스 칠십. 자, y 값은 중간이 일단 백이십으로 잡으면 육십이니까 조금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육십, 오십, 오십 정도로. 자, 그럼 이렇게 살짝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다시 맞은편으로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게. 자, 그러면 원래 중간 백오십으로 설정하는 게 일반적이죠. 손님 지우고, 자, 백오십인데 백오십 하면 이 두 개가 바뀐 게 거의 없으니까 어, y를 조금 더 올려주는 거죠. 조금 더 올려줍니다. 얘네 마이너스 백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오십, 마이너스 오십인데 조금 올려주니까 사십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영 점 오 초를 나눴으니까 영 점 이오 초씩. 네, 한번 보겠습니다. 슛! 네, 뭐가 좀 이상하죠? 아, 이게 마이너스 오십이 돼야 되는데 제가 오십으로 해서 이상해졌네요. 자, 슛! 비슷하나요? X를 더 가야 되나? 슛! X도 조금 더 가야겠네요. X를 백이십. 슛! 슛! 비슷하나요? 슛! 이게 너무 영 콤마 영이. 어? 마이너스 백, 아, 이 마이너스 백사십에서 이백인데 정중앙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이상한 그림이 되네요. 총 삼백사십이니까 백칠십, 백칠십이 정중앙이죠? 네, 백칠십이 정중앙이니까 삼십이네요. 삼십. 삼십과 백사십은 백칠십이니까 백칠십은 중간값이 팔십오 맞죠? 팔, 이십육, 팔십오, 팔십오, X가 팔십오 마이너스, 아, 이제 여기서 팔십오를 빼는 거죠. 팔십오를 빼면 육십, 오십오 이런 느낌이 돼야 됩니다. 좀 낫죠? 그냥 중앙으로 날아가니까 좀 나아 보이네요. 그래서 삼십과 이백 사이에는 백칠십, 백칠십의 절반은 역시 팔십오, 팔십오를 더하면 X는 팔십, 구십으로 더하면 백이십이네요. 네, 그래서 한 백삼십 정도로 바꿔주면, 자, 좀 비슷하죠. 뭐 이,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이번에는 어, 이렇게 공 돌아가는 모습을 한번 확인해 봤고요. 그리고 성공과 실패, 그 중에 이제 골인이라는 방송을 넣어서 공이 진짜 들어간 모양을 만들었던 그런 프로그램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 바구니를 두 개로 쪼개서 앞으로 가릴 수 있는 효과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와 함께하는 코딩육아 J코딩 청풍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